슈퍼마리오 게임입니다. 슈퍼마리오 new game. 저장한 게임이었기 때문에 use the allow key. 알겠습니다. 아이. 자, 여러분들 영어를 잘해야 게임도 할 수 있습니다. New game. No. 점점 게임 start game. 오케이. 여기 엄청난. 저는 일단 슈퍼마리오로 고르겠습니다. 슈퍼마리오가 또 여러가지 있어요. 기본적인 슈퍼마리오.
아, 나는 슈퍼마리오야. 다다다다다다다. 아, 점프. 야야야야야. 여기 뭐가 있을까? 야, 야, 요걸 먹어야. 야, 내가 좋아하는 버섯이다. 아이, 쌍놈 새끼들 내가 밟아 죽었어.
역시 도망. 제 생각에 그 슈퍼마리오가 약해가지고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거 메가맨이죠? 메가맨을 골라가지고, 제일 기본적인 또 메가맨. 입에도 제대로 할 수 있다는, 보고 배우시기 바랍니다. 샤. 다시. 난 이걸 깰 거야. 오기가 생기더라고. 목숨이 하나밖에 안 남았다. 닌자. 진짜 이번엔 제대로. 제대로. 오, 와봐. 아니, 아니요. 야. 다시 한번. 밟으면 죽는데, 내가. 자, 그러면 그냥. 자. 이거, 오, 붙네? 자. 자. 여기 이렇게 딱 붙네, 이게. 이거. 원래 이게 커지면은. <laughs> 이게 뭐야. 이씨. 일단은, 보는 사람이 답답하니까. 자.
아, 얘들 밟아도 죽는구나. 참, 이 게임이 알 수가 없어요. 다 캐릭터마다 특징이 있어서. 자동차. 얘는 그냥, 점프. 자, 야! 자, 버섯에 그냥 차가 터지고, 게임이 아주 참. 다시. 저는 마지막으로 플래시 게임이라는 게 어렵습니다. 해보면은 끊기고 잘 안 돼요, 이게. 자, 일로와. 야, 헐, 헐, 헐. 그냥 이제 끝까지 가보겠습니다. 일단 끝까지. 내가 여기서 끝내려고 그랬는데 좀 오기가 생기네요. 이 새끼도 아주 그냥
가만 안 두겠어. 나는 로봇이다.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간다.
진짜 근데 제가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어렵네. 점프가 안 돼. 내가 해골.
나의 힘을 받아라. 예.
오, 두 번 점프 강해.
울! 버섯이다.
우. 헤. 자. 자. 자, 자. 자. 드디어 넘었습니다. 자. 예. 버섯. 안전하게 위로 올라가는 게 최고죠. 쫑쫑. 쫑쫑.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. 저걸 뭐, 별, 그게 없네요. 저게 원래 별이 나오는데 별이 안 나와. 드디어. 아니구나. 깬 줄 알았는데. 후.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안 내려갑니다. 자, 드디어 깼습니다. 아이씨. 아, 스켈레톤. 응? 해골 참 좋네요. 이 뿌듯함. 뭐라는지 모르겠는데. 난 이놈으로 그냥 끝까지 가겠습니다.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. 어떻게 간 건데? 일단 저 친구를 지나갑니다. 아니, 이게 슈퍼마리오 이상한 게 원래 밟으면은 애들 다 죽는데 죽지가 않아. 내가 죽어. 뼈다구를 하나 먹었네. 뼈다구인데.
헐, 헐. 원래 저기에 뭐가 있는데 이게 아유, 어휴, 거북이들. 원래 거북이 딱 밟으면은 거북이들 막 왔다 갔다 그러고 그 등껍질이 이거 어떡하지? 제가 리뷰를 하나 하자면 이 게임 하지 마세요. 스트레스만 엄청 쌓입니다. 아, 이거 안 하고 싶은데 오기가 되네. 오기가 없네. 랜덤. 뭐가 될지. 아, 사무스. 손에 총 있는 것 같은데. 이게 참 별거 없어요, 진짜. 어? 이거 뭐야 이게? 어? 어? 아, 그럼 여기서 안녕.